어머님이 설거지랑 애기 젖병하고 어? 그런 거 시켰잖아. 어?
이번 한 번만 저거 좀 해줘.
저게 애교야?
또 귀여워서 한다 또.
그러면 자기가 빨대랑 젖병이랑 저거는 해야 된다.
응.
어?
응.
응이라 했어.
응.
좀 이따가 나 또 시키기만 해.
아우 귀여워.
이게 뭐야?
아빠 화이팅!
어머야. 그 오빠가 해주면 안 돼? 뭐 오빠가 뭐 이걸 하면 안 돼? 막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그럴 때 애교를 좀 부리고 하거든요. 저 넘어오게끔. 그래서 그런 거에 넘어가서 이제 거의 저것 좀 하는 것 같아요. 마냥 손주가 있는 게 좋고 그냥 같이 옆에 붙어 있는 게 저는 항상 좋아서 더 챙겨주고 싶고 막 이런 마음이 더 있는 것 같아요.
참 저런 남자가 어딨어? 하면 또 잘하는구나.
네, 하면 또 잘하는.
손이 야무지네요.
안 하려고 하고 하기 귀찮아하고 하기 싫어하고 막 이러는 게 더 많아서 지금은 그냥 답답한 것뿐이에요. 할 수는 있는데 안 하니까.
네가 힘드네.
얼른 먹고 노세. 먹고 노세.
너무 고생하시네요.
어디 갔어 부부는? 뭐 하는 거야 지금 방에서?
방에서 노는 거예요? <laughs> 애기는 부모님한테 맡기고. 아우.
자기야?
어?
나 뭐 먹고 싶어져서.
뭐 어떤 거? 갑자기?
응.
어떤 거 먹고 싶어져가지고.
초밥이랑 회나.
어. 일단은 돈이 있어야 되잖아. 어머니께 가가지고 용돈 받아봐. 용돈을 받아야 그거를 사든가 말든가 하지.
그치?
응, 우리 지금 돈이 없잖아.
아니 지금 빌붙어 사는데 용돈도 받는다고요?
지금 제가 손을 다쳐가지고 일을 지금 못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눈치는 좀 많이 보이는 상황이긴 한데 한편으로 죄송스럽기도 하죠.
와. 와.
뭐 먹고 싶은 거 생겼어.
뭐가 먹고 싶은데?
초밥이랑 회.
어이구야. 갑자기 그때 먹고 싶은데?
갑자기 먹고 싶어졌어.
내일 먹어.
진짜 기가 차겠다. 회 먹고 싶다.
네 먹고 싶은데 다 먹고 살 수는 없는 거잖아.
그렇지.
어? 뭐 또?
지금 먹고 싶은 게 아니다.
안 돼.
그러면 용돈.
용돈 가서 주라 하는데 용돈 엄마 가서 70만 원 주고 저거 하는데 뭘 저거 하노 또 나 내린가 올해는 또 뭐 안경하러 간다며. 그 돈 깨지는 게 얼마나 많은데 또 자꾸 돈 달라 했었노. 가가고만 나중에 먹어.
쇼미 같은데요?
래퍼. 래퍼 엄마.
아닌 건 또 아니라고 단호하시네.
그렇죠. 저렇게 어머니가 교육을 잘하시는데.
닭이야. 닭이야!
아이고.
닭이야!
어!
일로 와!
왜?
아니 근데 왜 엄마한테 혼나고 남편한테 화풀이 하는 거예요?
야, 화풀이 당하는구나.
강아지 부를 때도 다정하게 부르는데 저렇게.
네, 어머니.
뭐 다 먹고 싶다 하는데 뭐 사줄까?
지금은 뭐라 한다고 막 운다.
아.
아, 저렇게 중간에 꼈네.
애매하다.
아, 어려운 자리다.
선주가 절제를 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돼서 이제 장모님께서 저를 믿고 하셔서 이제 저한테 많이 주시는 편입니다. 선주도 이제 어머니께서 저를 믿고 하는 걸 알아 보니까 그래서 이제 저를 계속 꼬시는 것 같아요.
정확하게 이게 이건 되는 거고 안 되는 거고 이게 교육이나 이런 게 이제 어릴 때부터 안 되다 보니까 지금 이제 그냥 굳어진 것 같아. 그냥 이런 게.
그래도 뭐 지금부터라도 하면 좀 늦지 않지 않아요?
그럼요. 아직 안 늦었습니다.
하다 보면.
충분히 재활이 가능합니다.
딱 살 거 말해봐.
초밥하고.
초밥하고.
회.
회하고.
그리고
먹고 싶은 건 많네 젠장을. <laughs> 그죠?
또 비싼 거 먹고 싶네.
포함해서 그게 얼마 될 것 같은데.
그래도
20만 원.
야, 그거 너무 저거하고.
아니, 그러니까 20만 원.
뭐?
20만 원?
아래.
그러니까 15도 비싸야.
한 15 정도.
8만 원 선에서 하고.
한 끼에 좀 크다.
아니 왜냐면 지금 부모님도 형편이 뭐 그렇게 여유가 있으신 것 같지 않은데 한 끼에 뭐 8만 원, 10만 원 지금 무슨 아이고 참 답답하다.
딱 그거만 사. 딴 거는 필요 없고. 알았나?
네.
많이 쓰지 말고 엄마가 준 손에서 쓰고 일찍 들어와. 알았지?
알겠습니다.
자.
네. 감사합니다, 어머니.
결국 받아냈어.
장모님 카드.
아이고 참.
장카.
어머님이 허락을 해주셨으니까, 어? 어머니께 배꼽 인사, 배꼽 인사, 그치.
어머, <laughs> 인사했어.
그래.
그치.
아껴 쓰고.
네, 어머니.
들어와.
네. 어머니께서 저한테 이제 하셨던 말을 저는 지킬 수 있는 자신도 있었고 이제 선주도 설득하고 막 이렇게 할 자신도 있었어요. 앞머리 꽁다리 묶고 해.
아, 나가서 사 먹으려고?
자기 피부 이 정도면 되나?
어?
이 정도.
누구세요? 가루상이야.
아, 갸루상.
조금만 연하게. 너무 진하다고.
얼굴은 그렇다 치지만 얼굴은 연하게 할 거야.
알았어, 너무 진해.
화장하는 걸 재밌어 하나 보다.
싫은데 그런 것도 사랑스럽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거에 푹 빠지고.
보기만 해도 좋은가 봐요. 너무 이뻐.
야, 신발까지 신겨주고 진짜.
와, 지극정성이다.
다녀오겠습니다.
진짜 공주님 모시듯이 진짜.
즉석식품을 사면은 8만 원씩 안 드는데?
그러게.
오.
싸지?
괜찮은데? 그러면 이거 하나면 돼?
한 개 더 살려고. 한 개만. 한 개만 더. 요거?
어, 그게 연어야.
이걸로 갑시다.
얘 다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겠지.
식당 가는 거보다는 저게 저렴하다.
어디가?
맞아, 여기 그거 있잖아.
과자 살라고? 뭐 어떤 거 살 건데?
요거. 이게 맛있다.
그래.
치즈 맛이 맛있다.
근데 많이 산 거 같은데.
<gasps> 과자 저렇게 많이 먹어?
계속 받아주는 거야.
나 오늘 행복한 날이야.
근데 계속 선주 씨가 애교를 부리니까 거기에 넘어가서 또 해주고 또 해주고.
먹고 싶다 아니면 뭐 옷 같은 거 사고 싶다 뭐 액세서리 사고 싶다 막 이랬을 때 선주가 또 거기에서 애교를 좀 많이 이제 저한테 계속 애교를 부리니까.
아, 애교쟁이.
그놈의 애교. 아이고.
애교해.
<laughs> 너 배고프지?
많다 많아.
자기야, 양파는 빼지 말고 양파 올리고 먹어요.
나도 안.
초밥 먹는 거 보니까 맛있겠다.
카드 쓴 거.
아.
아이고, 똑 터져 진짜.
아, 엄마 화병 생기겠다. 아, 어머니 애기도 봐주고 계신데.
어머, 진짜 두 분은 지금 라면.
아, 참.
아니, 뭐 좀 느껴지는 거 없어요? 저거 보면서?
아니, 엄마 아빠는 2,000원 안에 지금 해결하고 계신데. 아유. 참 맑다.
갑자기 발걸음이 왜 멈춰주세요.
아, 보고 가면 안 돼.
어?
보고 가면 안 돼.
어떤 거?
폰케이스.
폰 케이스?
또 폰케이스야?
보면 안 돼.
저거는 지금 필요한 거 아니잖아요.
폰케이스?
안 돼, 안 돼.
아우, 또 심쿵했어.
봐보자. 보긴 하자.
아.
눈빛 애교.
19,000원?
나 눈 저렇게 빨리 깜빡이는 거 진짜 오랜만에 본다.
빠르게 깜빡거리네.
19,000원이고
근데 어머니께서 8만 원까지만 하라 했잖아. 아, 어머니께 혼나.
넘어가지 마.
내가 혼나.
안 돼, 안 돼.
내가 혼난다니까. 아니, 내가 혼난다니까.
내 핸드폰이 점점 죽어가.
와, 수인 씨 그래도 다 좋다고 웃고 있다.
형, 이것만 딱 사고 가자. 어? 이것만 사고 집에 가는 거야.
응.
어? 약속이야. 가자. 가자.
봐봐, 또 샀어.
진짜 가는 거야.
아이고야.
아니, 누가 보면 자기 카드인 줄 알겠어. 아니, 근데 중요한 거는 두 친구가 돈이 없는데 남편한테 이거 사달라고 뭐 해가지고 남편이 어거지로 뭐 쌈짓돈 꺼내서 사주는 것도 아니고, 아니 장모님 카드인데
안 된다 그래야지.
그걸 왜 자기가 인심을 쓰고 있어?
아유, 어머니.
얼마나 힘든데, 두 분 나이도 많으신데 너무 고생하시네요.
시원하지?
응, 되게 예뻐하신다, 할아버지가.
시원하지?
<laughs> 잠시를 못 쉬시는구나.
아니, 저 두 분은 무슨 죄예요 도대체? 아이고 참.
아싸 아싸 좋았나 기분 좋았어 나 노래하고 가고 하나 둘 셋 넷.
드디어 코인 노래방까지 가셨구나.
정신 차려라, 이 친구들아.
아니, 저 나와 있으면 애기 생각 안 나요?
어차피 이제 돈이 초과가 된 상황이니까 에라 모르겠다 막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그냥 노래를 재밌게 좀 불렀던 것 같아요.
에라 모르겠다.
어차피 욕 먹는 거니까 이왕 욕 먹는 건 같으니까 내가 돈을 좀 더 쓰고 욕을 먹자.
그렇지.
이걸로 가는 거지.
10만 원이나 12만 원이나 같다.
그렇지.
어차피 먹으려?
어.
아이고, 안 돼요.
진짜 딱 가사가 딱 맞다, 딱 맞아.
본인이 얘기야. 본인이.
근데 그 와중에 노래는 또 잘하시네.
근데 지금 드는 생각이 이렇다면 우리 어머니 아버님이 돈을 굉장히 많이 벌어야 된다는 얘기인데, 왜냐면 본인들 생활비에 여기 두 사람 생활비에 아이 용품까지 해서 그러면 이렇게 했으면 지금 한도 끝도 없거든요.
안 된다니까.
근데 그 정도로 버세요?
어머니는 좀 편찮으셔가지고
일 안 하시고?
그러면 저기 돈을 벌어가지고 용돈이나 뭐 생활비를 낸 적이 있어요?
아니요, 그런 건 없고 그냥.
그런 게 아닌데 장모님 카드를 저렇게 쓰면 안 되지. 왜냐면 아무리 아무리 애교 아니라 뭐래도 이거는 혼나야 돼.